안녕하세요. 한준TV 한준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파이어캅, 페트롤캅, 빌드캅, 메디캅을 가지고 놀아봤었죠. 오늘은 다섯 번째 헤드캅, 배틀캅입니다. 자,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팡! 상자 안에는 먼저 배틀캅 본체, 무장 2개, 배지가 들어있어요. 이제 기존의 배지는 여기 홈이 있는 부분에 하얀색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 배틀캅에는 여기 이 부분이 회색으로 되어 있어요. 오, 신기하네요. 자, 그럼 무기를 한번 배틀캅 손에 장착시켜 볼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오! 진짜 배틀캅이라서 그런지 무기가 2개 있어요. 배틀캅은 특수부대 헤드캅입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로봇 모드 상태에서 헤드 모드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기를 다 분리시켜주고 본체를 보도록 하죠. 우선 여기 노란색이랑 검은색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그리고 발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고 뒷발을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모아서 180도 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는 잠깐 놔두고 팔을 보도록 하죠. 여기 검은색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밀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밀어주고, 그리고 살짝 꺾어서 이렇게 팔을 살짝 앞으로 가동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 네모난 부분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팔을 살짝 꺾어서 이렇게 네모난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상태로 여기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 자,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고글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고글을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바로 이렇게 접어서 요 노란색 홈과 이 검은색 핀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자, 이러면 본체가 끝났고 이제 무기를 장착시켜야겠죠? 우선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자로 된 상태에서 이렇게 줄여준 뒤 이 동그란 홈과 이 핀에 맞춰서 여기 이 초록색 부분이 앞으로 오도록 이렇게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총은 이렇게 180도 접어준 상태에서 여기 이 홈이 있거든요. 이 홈과 요 홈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요쪽에 또 홈이 있어요. 여기 이 홈에 맞춰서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배지를 이 밑에다가 딱 장착시켜주면은 짜잔! 배틀캅의 헤드 모드의 완성입니다. 오, 이제 이전에 헤드캅보다는 약간 강하다고 해야 될까? 오, 멋진데요? 자, 다음은 이 헤드 모드 상태에서 로봇 모드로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 먼저 무기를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밑에 이 배지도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다리부터 보도록 하죠. 이 다리는 그대로 일자로 쭉 펴줍니다. 그리고 이 뒷발을 이렇게 펴줍니다. 그리고 180도 돌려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이 노란색 부분이 보이도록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 회색 발은 그대로 이렇게 정면으로 가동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살짝 벌려주면 됩니다. 이제 팔을 보도록 하죠. 이렇게, 어우, 팔이 빠졌네요. 이렇게 펼쳐주고 어이구. 이거 팔 빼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고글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팔을 그대로 쭉 펼쳐서 살짝 밀어줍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자, 이러면 본체가 끝났습니다. 오, 손 부분에 이렇게 두두두두두 캐논도 있어요. 오, 특수부대라서 그런가 봐요. 자, 그럼 이제 무기를 장착시켜 볼게요. 첫 번째 무기, 이 무기는 아까처럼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장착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무기는 이렇게 180도 펴준 상태에서 이렇게 오른손에다 장착시켜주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배틀캅 로봇 모드의 완성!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오늘은 한준이가 최강경찰 미니특공대 배틀캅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